정원 인테리어 필수 벤치, 정원과 카페에서 최고의 안정감 제공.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카페 테라스에 딱 맞는 비비드 야외 벤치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철제로 만들어져 튼튼하고 120cm의 넉넉한 길이 덕분에 여러 사람이 앉아도 여유가 있어. 팔걸이나 등받이가 없어서 개방감이 느껴지고 포토존으로도 완전 좋더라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 공원에서 친구들과 대기할 때나 카페에서 쉬는 시간에 이 벤치 하나면 완전 힐링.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빈티지 엔틱 철제 벤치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마당에 놓으니 주변 사람들이 정말 예쁘다고 난리야. 해질녘에 책도 읽고 차도 마시고 저절로 힐링되는 느낌이지. 설치도 엄청 간단하고 접이식이라 수납도 가능해. 디자인이 정말 고급스러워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 좋아져. 이렇게 멋진 의자를 찾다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가구로드의 필링 벤치가 정말 대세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철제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블랙 컬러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 사이즈도 알맞아서 정원에 두기 딱 좋더라고. 조립도 간단해서 2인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야. 그냥 벤치 하나로 집 분위기가 확 바뀌는 느낌? 정말 가성비 좋고 예쁜 소품이라 앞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